오늘은 오므라이스 만들었어요. 근데 파슬리가 없어서 깨. <laughs> 남편이 도시락 열면 놀라겠죠? <laughs> 하루가 피자 먹고 싶다고 해서 남편이 퇴근하는 길에 사왔어요. <laughs> 좋아, 하루? 먹을까요?
먹을까?
자, 맛대요. 여기 앉아, 여기.
이렇게.
끄고 와, 끄고 와. 꺼.
자,
우와, 맛있겠다. 뜨거, 뜨거.
이거 뭐지? 아, 이거 하루가 먹고 싶다고 한 거네.
어.
다 있네?
맛있겠다.
소시 자베나요. おいしい?おいしい?
冷たいの。冷たい。冷たい。
おいしい?
冷たい。おいしい。
おいしい?
<laughs>
あれ？
오래?
はい。何やるの？
오늘 마지막으로 선편으로 보냈던 택배가 도착했어요. 이게 마지막 거. 자, 한번 터보겠습니다. 우와, 김이다. 뽀로로 짜장면. <laughs> 안돼, 안돼, 잠깐만. 이가 또 하고 먹어야지.
알가또.
응, 이타다키마스. 어? 했어? 엄마는 못 들었는데.
いただきます。
하이. 츄시대.
엄마 미니테
응? 맞대.
아르, 그만.
오늘은 쌍둥이들 생일이어서 미역국 끓였어요. 미역국 끓이는 동안 장난감 다 빼놨어. 하루 어디가?
어제.
<laughs> 여기에다가만 하는 거예요. 거기다가만 안 하면 엄마 뺏을 거예요. 자, 오늘은 잡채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근데 잡채를 제가 한 번도 안 만들어 봐서 처음이라 잘 만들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잘라난 재료를 다 볶아줘요. 일본은 삼겹살이 없어서 좀 비슷한 거 있길래 한번 사봤어요. 이거를 이렇게 자를 거예요.
乾杯。ほら、こっち持って、こっち持って。
깜빡. <laughs> 깜빡.
こっち持って。
엄마 먹어.
깜빡.
먹어, 먹어.
어? 먹어, 먹어.
みんな。
<laughs> 깜빡. 자, 찌지랑
乾杯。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laughs>
そうそうそう。持ってるところだから。
우와.
Happy
To you.
Happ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한국말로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앉아 앉아 앉아.
사랑하는 리쿠카이
생일 축하합니다.
와, 리쿠카이 誕生日おめでとう。リクカイヤおめでとう。
おめでとう。
待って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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あちゃちゃちゃ待って待って
하루야 잠깐만 앉아 앉아. 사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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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사진
자, 잠깐. ありがとうって。ありがとう。
はい、誕生日。はい。
ありがとう 해야지 리코.
うわ、え、春も？
え、하루誕生日。
あんの？
우와, 하루모 하루모. 지지 ありがとう 해야지. 지지 ありがとう. 어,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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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쭈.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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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자, 타볼게요. 우와. 자, 何食べる？これ？あ、リコ。うわ、かわいい。
ある
はるはる。
왜?
戻す。酸っぱい。
酸っぱい。
酸っぱいいちご。あ
じゃ。
うん、美味しい。
おいしい？
うん。
おいしい？
美味しい。美味しい。美味しい。
すごいねこれ。何ついてんのこれ。
え？
あ、クリームなんだ。
そうだよ。何ついてんのっておしゃれでしょ。デコレーションされてんだよ。
ガブリだ
ガブリ。
え。
あ、行く行く。
おお。はい。
あ、なな、出さない出さない。
そのお母さんの仕事場の友達。
子供。
いつものくれるんだよね。
おじさで。
어? 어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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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짱.
何それ何
<laughs>
ああ。
じゃあ、はるくんじゃない。はるくんじゃない。
うん、はるくんじゃないよ。リクカイだよ。
カイだから。
ああ、危ない
はるくんじゃないの。りくかいだから。
뭘 가지고 왔어요. 한번 같이 봐볼게요. 오, 우와, <laughs> 어래? 이거 하루가 그린 거야?
아니.
그러면?
오니짱.
오니짱 또?
오니짱 누나도.
누나 또?
어.
하루가 그렸어?
응.
이거 누나 그린 거야 그러면 이거?
응.
하루가?
응.
하루가 누나 그렸어?
응.
怖い。
これは、これはお兄ちゃんの。
어. あ、これお兄ちゃんの。
ハルくん。
あ、はるくん。
ハルくん作った。
あー、はるすごい。はる上手。うん。かわいい。これもはるちゃんが？
うん。
本当に？
あ。
저기요, 여기서 뭐 하세요? 이렇게 다 어질러 놓고? 여기 봐봐. 하루리쿠카이. 누워서 누워서. 자, 하루리쿠카이 치즈. 아. 하루리쿠카이 치즈. 치즈. 치즈.
飛んでそういえば飛んで。
아니야.
생일 축하합니다.